이사야서 오십육 장 일 절에서 팔 절. 네, 찾으신 줄 알고 제가 한 절 여러분 한 절 교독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너희는 정의를 지키며 의를 행하라. 이는 나의 구원이 가까이 왔고 나의 공의가 나타날 것임이라 하셨도다. 여호와께서 연합한 이방인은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나를 그의 백성 중에서 반드시 갈라내시리라 하지 말며 고자도 말하기를 나는 마른 나무라 하지 말라. 내가 내 집에서 내 성 안에서 아들이나 딸보다 나의 기념물과 이름을 그들에게 주며 영원한 이름을 주어 끊어지지 아니하게 할 것이며 내가 곧 그들을 나의 성산으로 인도하여 기도하는 내 집에서 그들을 기쁘게 할 것이며 그들의 번제와 희생을 나의 제단에서 기꺼이 받게 되리니 이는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 일컬음이 될 것임이라. 이스라엘의 쫓겨난 자를 모으시는 주 여호와가 말하노니 내가 이미 모은 백성 외에 또 모아 그에게 속하게 하리라 하셨느니라. 아멘. 여러분, 이사야서 우리 오십육 장부터는요, 어, 이제, 어, 또 마지막 간지에 대한 예언은 이사야 선지자가요, 자기의 시대 사람들을 향한 예언이 아니라 바벨론으로 포로로 끌려가서 칠십 년이 지난 후에 다시 고국으로 돌아왔을 때 살아가는 유대의 백성들을 향한 예언이 오십육 장부터의 말씀입니다. 그래서 잘 아시듯이 칠백이십이 년에 북이스라엘은 앗수르에게 멸망당했죠. 그리고 오백팔십육 년에는 남유다가 바벨론에 의해서 포로로 끌려갔는데, 근데 이 남유다 백성들이 일 년, 이 년도 아니라 칠십 년이나 포로 생활을 하면서 또 그렇게 한 후에 고국으로 돌아왔습니다. 이런 긴 세월 고난을 견딘 것도 정말 대단하고 특별한 은혜였죠.
그런데 포로 생활을 하다가 급작스럽게 해방이 되더니 고국으로 돌아온 것은 더 큰 은혜였습니다. 그래서 칠십 년이 지난 후에 이 바벨론은 페르시아에 정복당했고요. 페르, 페르시아의 왕 고레스 왕이 이 유대 민족들에게는 원하는 자들은 자기 고국으로 돌아가도록 허락을 해줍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성전을 짓기 위해 필요한 모든 자재들을 다 지원해 주겠으니까 얼마든지 요청하라고 칙령을 내립니다. 여러분, 유대 백성들은요, 이런 날이 올 줄 상상도 못했을 것입니다. 이런 사건을 보면 우리가 깨닫는 것은 하나님의 백성들은요, 고난도 있지만 반드시 위로와 기쁨의 날이 있다는 사실입니다. 어제 성경 공부 이렇게 하면서 고난에 대해 서로 이야기를 나누는데 우리 교회의 모든 성도들 다 각자는 다 고난을 다 안고 살아간다는 이야기 나눴어요. 다른 사람들이 보기에는 내 고난은 참 작아 보일지 모르지만 각자에게 당면한 그 고난은요, 그 각자에게는 가장 큰 고난으로 다 무겁게 다가오는 거죠. 그래서 끝없는 터널을 지금 통과하고 있는 그 마음입니다. 주여, 언제입니까? 언제까지입니까? 그래서 고난 없는 사람 없습니다. 모두 다윗과 같은 이런 탄식을 하죠. 하지만 유대 백성들에게도요, 고난의 시간이 정해져 있었듯이 우리 인생에도 고난은 반드시 끝이 있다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의 시선으로는 끝이 없어 보여도 동서남북이 다 막혀 있는 것 같아도요, 하나님의 때는 분명히 있습니다. 이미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해서요, 칠십 년 바벨론 포로 시절을 미리 하나님 말씀해 두셨고, 이사야 선지자 시절에 이미 누가 해방시켜 줄지 고레스 왕의 이름까지도 정확하게 언급해 두었고, 포로 기간에는 다니엘의 묵시를 통해서 고난이 곧 얼마 남지 않았다, 끝이 날 것이다, 연한까지 정확하게 알려줬습니다. 이런 유다 백성들의 고난은 분명히 목적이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인 저와 여러분들이 당면한 고난들도 분명히 목적이 있습니다. 유대 백성들에게는 목적은 철저한 회개입니다. 출애굽시켜주고 가나안 땅에 정착시켜 주었건만 정복하는 사십 년, 사사시절 사백 년, 통일왕국 백이십 년, 분열왕국 사백 년, 근 천 년 동안 자기를 구원해 주신 참신이 누구신지를 깨닫지 못하고 가나안 땅의 우상을 숭배하고 죄에 얼룩진 생활을 해왔기 때문에 하나님은 천 년 동안 참고 기다리고 인내하시다가 결국은 그들에게 칠십 년이라는 포로 생활을 허락한 것이죠. 그러니까 고난을 통해 죄의 얼룩이 다 씻겨지고 고난을 통해 은혜 받기에 합당한 자로서 깨끗한 그릇이 준비되는 시간으로서 고난은 그들에게 목적이 있었던 것이죠. 그런데 그 시간이 지나면 하나님의 때는 반드시 위로하시고 회복시켜 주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도 지금은 이 고난이 언제까지니까 라고 탄식하는 마음이 있지만 이제는 이 고난을 통해서 무엇을 빚어가기를 원하실까? 이 고난의 시간을 통과한 후에 어떤 은혜를 하나님께서 준비하고 계실까 기대하고 소망하는 마음으로 이 고난의 시간들을 통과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은요, 그리스도인들에게는 고난은 반드시 이유가 있고 끝이 있다는 사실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유다 백성들이 고난을 극복할 때에 전혀 뜻밖의 사람, 고레스 왕, 이방 나라의 제국의 왕을 도움을 받게 됐죠. 여러분, 내가 고난 가운데 있을 때에 나를 돕는 자는 그, 그 사람이 아닙니다. 내가 생각한 그 사람은 아닙니다. 저 사람이 나를 도울 거야 라고 생각하면 전혀 그렇지 못하다는 것을 우리는 깨닫게 되죠. 유대 백성들을 도운 자들도 생각지 못한 자를 통해 도와줬습니다. 여러분, 이것은 우리가 고난의 시간을 통과할 때 사람을 의지하지 말라라는 뜻이기도 합니다. 사람은 자기 코가 석자여서요, 남 돌아볼 형편이 못 됩니다. 나 자신도 지금 누군가에게 비빌 언덕이 되어주냐? 그러지 못하잖아요. 여러분, 사람은 기대할 수 없는 존재입니다. 고레스 왕도 제국의 왕이기에요. 아, 그 사람 이래 도왔으니 그는 한없이 너그럽고 인자한 왕이겠지. 아니죠. 욕심 없이 어떻게 그 자리에 올라갔겠습니까? 여러분, 유다 백성들을 도운 자는 고레스 왕인 것 같지만 고레스 왕이라기보다는 고레스 왕을 감독시키신 하나님의 도우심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시편 기자는 주께 힘을 얻고 그 마음에 시온의 대로가 있는 자는 복이 있나이다. 그들이 눈물 골짜기를 지나갈 때에 그곳에 많은 샘이 있을 것이며 이른 비가 복을 채워주나이다 라고 고백했죠. 여러분, 우리도 눈물 골짜기 지나가고 있고 또 지나갈 것입니다. 그때에 잊지 말 것은 주께서 힘을 주신다라는 사실이고, 때가 되면 많은 샘의 이른 비와 같은 복으로 채워주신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 삼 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삼 절 시작. 여호와께 연합한 이방인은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나를 그의 백성 중에서 반드시 갈라내시리라 하지 말며 고자도 말하기를 나는 마른 나무라 하지 말라. 아멘.
여러분, 포로 생활에서 이제 돌아올 때 유대인만 돌아온 게 아니었어요. 그 유대인들이요, 포로 생활하면서 그들과 결혼을 한 이방인들이 있었을 거 아닙니까? 그들도 같이 돌아왔어요. 또 유대인들을 가까이서 보면서 그들의 신앙을 본받아 나도 여호와 하나님 믿겠다고 그렇게 연합하게 된 이방인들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유대인들 중에는요, 이 페르시아 궁궐에서 환관으로 일한 사람들은 여러분 우리 조선시대 궁정 내시들처럼 이 고자가 되기도 했습니다. 그런 사람들도 고국으로 귀환을 했을 것입니다. 근데 이제 문제가 생겼어요. 신명기에 보면 이방인들은 유대인 공동체와 성전 예배에 참여할 수 없다라고 명이 돼 있죠. 그리고 유대인이라 할지라도 생식기에 흠이 있는 사람은 성전 예배에 참여할 수 없다. 그래서 신명기 이십삼 장에 보면 고환이 상한 자, 음경이 잘린 자, 사생자들은 여호와 총에 들어오지 못하리라. 암몬 사람과 모압 사람도 여호와 총에 들어오지 못하리라 했습니다. 이 말은 이방인들과 생식기에 흠이 있는 사람은 여호와의 총에 들어오지 못한다, 그런 뜻이죠. 여러분, 포로 생활에서 돌아온 유대인 공동체에 이런 사람들을 어떻게 유대 공동체에 합류시키느냐, 아주 심각한 문제였습니다. 우리도 지금 인구가 자꾸 줄고 있으니까 노동력도 줄어가니까 외국인 노동자들의 이민 신청하도록 우리도 하고 있잖아요. 유대인들도 이제 폐허가 된 나라 다시 살리려면 한 사람이라도 더 중요한데 이방인이라고 생식기에 흠이 있다고 유대 공동체에 제외시킬 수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바로 그런 현실적 문제에 대해 재해석이 이루어진 것이라 할 수 있죠. 그래서 오늘 말씀 삼 절에서 육 절까지 말씀해 보면 여호와의 총회에 참여할 수 없었던 이방인들과 생식기에 흠이 있는 사람도 새로 재건되는 나라에서 새로 세워지는 성전에 참여할 수 있다는 새로운 선언이 선포되고 있는 말씀이에요. 그런 의미에서 오늘 이 본문이 매우 의미 있는 구절이다. 신약 시대와 오늘 우리들에게도 이거는 참 의미 있는 말씀이다. 왜냐? 신약 성경에 고넬료와 같은 사람이 이방인 로마 장교였지만 유대교에 개종을 했잖아요. 에디오피아 내시도 유대교로 개종한 사람이에요. 그래서 신약 성경에 경건한 사람이라는 표현이 나올 때는 대부분 이방인이지만 유대교로 개종하고 유대교 공동체 일원이 된 사람들을 불러 일으켰던 말들이 바로 경건한 사람이라는 표현입니다. 여러분, 이런 사람들도 유대 공동체에 이제는 일원이 될 수 있다. 근데 조건이 하나 있다 했어요. 조건이 뭐냐?
사 절에 보면 그런 사람도 나의 안식일을 지키고 내가 기뻐하는 일을 선택하고 나의 언약을 굳게 잡는 사람 되어야 된다. 그러면 이들의 이름을 영원히 끊어지지 않게 하겠다. 또 이방인이어도 육 절에 보면 여호와와 연합해서 그를 섬기고 여호와 이름을 사랑하고 그의 종이 되고 안식일을 지켜 더럽히지 않고 나의 언약을 굳게 지키면 내 집에서 기쁘게 할 것이라 약속해 주셨습니다. 여러분, 이 두 절을 이제 합쳐보면 하나님께서 생식기에 흠이 있었지만 또 이방인이었지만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주신 조건은 하나님만을 섬기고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키고 하나님 기뻐하는 일을 선택하고 언약을 굳게 지키는 것, 이겁니다. 근데 이 말씀들을 가만히 보면 섬기며 지키며 선택하며 굳게 잡는다라는 이 모든 단어들이 다 동사들이다라는 거예요. 이것은 뭘 말하냐? 과거에 내가 이런 신앙이 있었다고 자랑할 게 아니다. 동사로 쓰여진 것은 지금의 행위를 말하는 거죠. 내가 지금 어떤 그리스도인의 삶을 살아가고 있는가? 내가 지금 하나님 말씀 지키고 지금 하나님을 선택하고 지금 말씀을 굳게 잡고 지금 섬기고 지금 하나님 사랑하고 있는가? 이게 중요하다라는 거죠. 유대인이라는 혈통을 자랑해서는 안 되듯이 내가 모태 신앙인이고 몇 대째 신앙의 집안이다 이런 걸 자랑한 게 아니라 내가 지금 어떻게 살고 있는가, 이게 중요한 겁니다. 과거의 흠이 아무리 많은 사람이어도, 과거의 죄가 아무리 많은 사, 지은 사람이라도 회개한 후에 지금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려고 하고 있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있다면 그가 하나님 백성이다, 이런 말씀이기도 한 거예요. 어떤 사람들에게 하나님은 어떤 축복 주신다고요? 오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내 집에서 내 성 안에서 아들이나 딸보다 나은 기념물과 이름을 그들에게 주며 영원한 이름을 주어 끊어지지 아니하게 할 것이며 라고 했어요. 여러분, 생식기에 흠이 있는 사람은 자식이 없는데 어떻게 그 이름을 영원히 기념할 수 있을까요? 바로 기념물이라는 단어가 있잖아요. 여러분, 이 기념물은 바로 뭐냐면 지금도 이스라엘에는 홀로코스트 사건을 통해서 죽은 그 육백만 명의 많은 유대인들의 이름이 지금도 이스라엘의 야드바셈이라는 기념관에 그분들의 이름을 다 기록해 두었습니다. 그 야드바셈이라는 것이 바로 오늘 여기 기념물이라는 단어의 뜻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자식이 없이 죽은 유대인들, 개종한 이방인들, 이들까지도 생식계 흠이 있는 그들까지도 이 기념물에 그들의 이름을 영원히 기, 기록해 두겠다, 이런 약속인 것이죠. 그래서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다 라고 하신 거예요. 여러분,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다 라고 말씀하신 것은 이방인들을 포함한 말입니다. 온 세상 모든 사람들을 말하는 겁니다. 신약 시대에 와서야 이방인들을 향한 복음의 문이 열렸다고 생각하면 그건 오해입니다. 이미 하나님은 내 성전은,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고 여기서부터 이미 말씀하시는 거예요. 유대인들뿐만 아니라 하나님 믿고 지키고 사랑하는 모든 사람은 몸에 흠이 있어도 지난날 죄가 있어도 이방인이어도 그도 하나님의 백성이 될 수 있음을 말하는 것입니다. 만민이라는 것은 건강하나 병약하나 유대인이나 이방인이나 나이가 많으나 적으나 부유하나 가난하나 의인이나 죄인이나 모두가 만민입니다. 하나님은 모든 만민이 다 하나님의 성전에 와서 기도하고 은혜 받고 그 이름이 하늘나라 생명책에 기념되기를 원하신다라는 것이죠. 저와 여러분들도 이방인입니다. 구원의 길로서 예수 그리스도 믿고 접붙임 받아서 영적으로 하나님의 백성이 된 이방인들입니다. 그래서 우리도 만민이고요. 우리도 하나님의 집에 들락날락하면서 기도하고 은혜 받는 자들이 되었습니다. 그런 의미로서 하나님께서 이방인들에게 몇 가지 제안하신 조건들은 오늘 우리의 삶에도 동일하게 적용된다 볼 수가 있겠죠. 우리 사 절 말씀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나의 안식일을 지키며 내가 기뻐하는 일을 선택하며 나의 언약을 굳게 잡는 고자들에게는 이라고 했어요. 여러분, 첫째는 안식일을 지키는 삶이다. 현대시대 일요일을 지킬 수 없는 형편의 그리스도인들이 참 많죠. 그럼에도 불구하고요, 주일 성수를 잘 지킬 수 있도록 기도하시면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그런 환경과 직장 여건을 허락해 주십니다. 그런데 여러분, 안식일을 지키라는 것은 단순히 주일 예배 출석 잘하는 것에만 있는 게 아니에요. 우리 박영남 집사님은요, 주일날 보면 저보다 먼저 교회 일찍 오세요. 제일 먼저 하신 일이 커피를 내려놓습니다. 그리고 주보를 접습니다. 그리고도 한 시간이 남았어요, 예배 전이. 그때부터 성경책을 읽으시더라고요.
그러나 다 그럴 수는 없죠. 자식들 깨운다고 씨름하는 성도들도 있죠. 또 믿지 않는 남편 밥 챙겨주고 와야 되는 또 성도도 있죠. 또 온 성도 밥 반찬 준비하고 오는 성도도 있죠. 중요한 것은 우리 마음인 것 같아요. 안식일을 중히 여기는 그 마음. 유대인들은 안식일은 회당에서 예배를 마친 후에 성도들 간에요, 서로 자기 집에 초대해서 교제 나누는 시간을 갖는데요. 교제를 나누더라도 세상 이야기하는 게 아니라 뭐 정치하고 이런 얘기하는 게 아니라 신앙 이야기를 나누면서 더 하나님을 알아가는 시간을 가진답니다. 그리고 주일 하루는 온 가족이 한자리에 모여서 식사를 하면서 자녀들에게 신앙적인 교육도 하고 한 주간 어떻게 지나는지 이야기 나누는 시간을 갖는 것, 여러분 이것이 안식일을 거룩게 지키는 행위인 거죠. 그래서 유대인들은 전 세계 흩어져도 다섯 가정만 모이면 회당을 제일 먼저 짓는다죠. 그리고 안식일을 지켰다고 합니다. 그 안식일을 나라 잃은 이천 년을 말씀으로 신앙으로 똘똘 뭉치는 근원이 이 안식일이 되었다고 합니다. 여러분 우리도 이 믿음의 가문 잘 세워가기 위해서 주일 성수를 소중히 여기시기 바랍니다. 둘째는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을 선택하는 삶입니다. 성도들의 삶을 볼 때요, 아, 저분은 하나님 참 기쁨이 되는 삶을 늘 사시는구나, 하나님 얼마나 기뻐하실까, 축복하시겠다, 그런 생각이 들 때가 있고요. 또 어떤 분은 저러시면 안 되는데 하면 근심이 나오는, 기도가 나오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집사님 그러시면 안 됩니다 하고 노골적으로 가르치면 젊은 목사가 가르치려 한다고 시험 들까봐 기도만 드릴 수밖에 없죠. 목회자들의 근심이 되는데 하나님 입장에서 얼마나 근심이 되겠습니까? 무엇을 선택할 때 항상 기준은 하나님이 기뻐하실까, 그 기준으로 선택하는 거죠. 여러분 항상 그걸 기준으로 생각하시고요. 때로는 참 내가 내 지혜로 부족할 때는 순장님들에게나 영적으로 성숙한 믿음의 형제에게 가서 이럴 때는 어떻게 선택하는 게 하나님 기뻐하신 것일까라고 서로 물어보시고, 또 우리 교회처럼 우리 작은 교회는 언제든 목회자를 쉽게 만날 수 있잖아요. 그러면 언제든지 찾아와서 물어보시면서 그렇게 서로 찾아가는 것도 참 귀하다 생각합니다. 성도 여러분, 그러나 제일 먼저 해야 될 것은 기도하는 겁니다. 기도하며 지혜를 구하시기 바랍니다. 이사야 오십오 장 팔 절에 이는 내 생각이 너희 생각과 다르며 내 길은 너희의 길과 다름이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또 구 절에는 이는 하늘이 땅보다 높음 같이 내 길은 너희의 길보다 높으며 내 생각은 너희 생각보다 높음이니라 라고 하셨어요. 그러니까 조급하게 생각하지 말고 하나님께 부르짖고 지혜를 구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을 택할 수 있는 여건을 하나님께서 직접 조성해 주실 것입니다. 말씀을 통해, 누군가 입을 통해, 상황을 통해 우리를 인도해 주실 줄 믿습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 주의 언약을 굳게 잡고 지키는 삶이에요. 여러분, 언약을 굳게 잡으려면요, 항상 말씀을 가까이 해야 합니다. 매일마다 성경 읽기표가 있잖아요. 말씀을 너무 과식하려고 하지 말고 또 소식만 하다 보면 중도에 포기할 수 있으니까 우리 교회 일 년 일 독 할 수 있는 성경 읽기표를 항상 가까이 하시면서 그날마다 주시는 말씀을 소화하기 시작하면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또 그 말씀이요 자꾸 읽다 보면 내 마음의 우물에 쌓여가기 시작하는 겁니다. 평소에는 이 말씀이 내 마음에 쌓여있는지 잘 몰라요. 표가 안 나요. 그런데 인생의 중요한 선택을 해야 되거나 어려운 고난이 닥쳤거나 또 유혹이 찾아왔을 때 내 안에 그동안 차곡차곡 모아둔 이 말씀의 이 우물물에서 그때 꼭 필요한 말씀을 길어 올리기 시작하는 겁니다. 성령님께서 꼭 기억나게 도와주시는 것이죠. 내가 고난을 당하면 주변 사람들은 어때요? 더 내 마음을 아프게 하는 사람들 있잖아요. 욥의 세 친구들 보십시오. 안 그래도 버티기 힘든데 당사자 욥에게 더 아픈 곳을 찌르는 습성이 사람에게 있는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은 참 위로와 우리에게 소망을 불러주시고 새 힘 공급해 주시는 거죠. 성경 말씀이 좀 어렵게 다가올 때가 있지만 이 속에는 여러분 소망을 주는 말씀들로 충만합니다. 또한 형상은 없으나 하나님의 이름과 성품과 그 속성 능력을 이 말씀을 통해서 배우게 되어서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고 하나님만 바라보고 달려갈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것이 말씀의 능력인 줄 믿습니다. 성도 여러분, 이 세 가지 조건들이 그때 그 시절의 이방인들과 흠 많은 사람들에게만이 아니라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동일하게 적용된다는 걸 꼭 기억하셔서 주일 성수를 소중히 여기시고 인생의 중요한 선택할 때마다 하나님 기뻐하는 게 무엇인가 기준으로 항상 선택하시고 말씀을 굳게 붙잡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다 라고 하셨으니까 항상 성전을 가까이 하시며 기도의 처소로 하나님의 은혜를 공급받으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아버지 하나님, 포로 생활 마치고 돌아오니 생식계에 흠이 있는 자나 이방인 자들도 함께 왔는데 어떻게 해야 되나 고민이 있을 때 하나님은 그들도 함께 하라고 선언하여 주셨습니다. 그래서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 하시면서 우리 하나님은 이방인이든 유대인이든 병약한 자든 건강한 자든 나이가 많든 적든 부자든 가난한 자든 모든 사람을 하나님은 다 사랑하시고 모두를 구원하기 원하신다는 하나님의 마음을 주여 보여주셨습니다. 주여, 이것이 하나님의 교회의 또한 아버지의 사명임을 알게 하여 주셔서 이 땅에 주의 교회를 세우셨습니다. 어떤 자든 하나님의 우리가 환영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다 하나님 앞에 만민이요 하나님 만나의 영혼임을 알고 잘 섬기는 우리들이 될 수 있도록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아버지, 우리 자신이 또한 만민이었습니다. 이방인이었습니다. 죄인이었습니다. 흠 많은 자였습니다. 그런 자를 이렇게 하나님 백성으로 삼아 주셨음을 감사드립니다. 이제는 우리가 안식일을 거룩히 여기는 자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또한 아버지 하나님, 우리 인생의 모든 선택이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일을 선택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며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굳게 잡는 자들 되게 하여 주셔서 또한 아버지 하나님이 하나님의 성전을 기도의 처소로 늘 붙들고 달려감으로써 우리에게 주어진 이 사명과 이 성화의 여정을 잘 완주하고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도록 우리를 축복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